안녕하세요, 플루언스룩입니다. 오늘은 월동 준비를 하려고 인터넷에서 배터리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에스엠 쓰리 타신 분들은 델코 딘 칠십사 엘 구매하시면 됩니다. 에스엠 파이브 엘 사십삼은 델코 딘 구십 엘짜리. 배터리가 정품인지를 확인을 해봅니다. 단자, 사용한 흔적이라든지 큐알코드, 그리고 생산 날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삼, 사 년 차에 이 배터리 충전 경고등이 자주 들어오면 미리 예방 차원에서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터넷으로 배터리를 구매하게 되면 저렇게 이제 연장을 주거든요. 이건 제 연장인데 T복스렌치 팔 밀리미터랑 십 밀리미터짜리입니다. 다음은 배터리 탈거 방법입니다. 처음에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를 먼저 탈거하셔야 돼요. 에스엠 쓰리 이 배터리 교환 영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이 중요한 몇 가지 영상들이 좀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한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단자에다가 이게 목장갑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고장 브라켓 팔 밀리미터를 이렇게 탈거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저번 영상에도 있듯이 이게 배터리 테스터기거든요. 기존 배터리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측부터 보시면 제 배터리는 지금 삼 년 육 개월 됐거든요. 첫 번째 에스오에이치는 이 배터리 건강 상태입니다. 이 충방전을 이제 반복하게 되면 이 배터리가 점차 노화로 이제 성능이 떨어지거든요. 이제 그거를 나타내는 지표고, 에스오씨는 이제 충전 상태, 알엠오는 이제 배터리 내부 저항을 나타내는 저항값인데요. 이게 높아질수록 배터리 상태가 이제 나쁘다고 볼 수 있어요. 삼에서 육 밀리옴이 이제 정상이고요. 우측은 이제 cca 값이죠. 에스오에이치가 삼십, 그리고 이제 씨씨에이가 육백팔십에서 반토막이 나면 이번 겨울 한파를 겪게 되면 무조건 방전됩니다. 세 번째는 이 플러스 단자를 이렇게 탈거해 줍니다. 여기 이제 십 밀리미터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쩔어가지고 잘 안 풀릴 거예요. 이 T복스렌치가 국산 거거든요. 근데 저것도 이제 중국산이나 국산이나 별로 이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저거 풀어가지고 그때 한번 야만해가지고 이거 두 번째 구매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장 사실 때 웬만하면 이제 대만제를 사시면 좋습니다. 여기 단자도 많이 쩔어 있어가지고 더블유디를 한번 뿌려주시고 이제 저 너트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단자를 들어 올릴 때는 이렇게 밑에 들어 올리면 바로 들어 올려집니다.
야, 풀리는데 이거. 아이고.
여기 단자 들어올리는 포인트가 여기 좌측 한번 들어올리고 여기 끝에 이렇게 들어올리면 이게 바로 빠집니다. 이거는 배터리 보온 커버예요. 예전에 현기차용을 하나 샀거든요. 보온 커버 같은 경우도 이제 제대로 된 제품은 좀 효과가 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단자 부식을 이렇게 제거해 줍니다. 이 허옇게 된 게 이제 부식이거든요. 이 더블유디로 해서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 뭐 이런 이제 드라멜이 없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또 닦아내셔도 돼요. 그냥 여기 단자 안에가 이제 부식이 좀 있거든요. 이 칫솔로 해서 이렇게 닦고 건조하시면 돼요. 다 되셨으면 이제 단자를 결합해 줍니다. 이 방향에 바뀌지 않게 저렇게 결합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배터리 가스 배출 구멍 테이프거든요. 이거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거 제거 안 하면 배터리가 이제 부풀어서 뭐 터진다고 하니까요. 다음은 장착 방법입니다. 이 플러스 단자부터 결합해 주셔야 돼요. 지금 제 차는 저기 앰프선이라 뭐 다른 분들은 없을 테고 저렇게 이제 결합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정 브라켓을 결합하고, 저희가 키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일자 드라이브로 해서 저 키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마이너스 단자를 결합하기 전에 새 배터리 성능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이거 사용 방법은 제 영상에 있어요. 배터리 테스터기 영상. 지금 새 배터리 soc 값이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이게 지금 눈탱이 맞은 건지 수치가 지금 재생품 수치거든요. 이 수치면 올해 겨울은 넘기고 내년 겨울에 간신히 넘기고 아웃될 배터리 상태예요. 근데 지금 좋은 배터리가 나왔죠. 이 soc 값이 뭐냐면 이 배터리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만약에 백 퍼센트가 백 밀리리터 물이라고 했을 때 비커에 이제 백 밀리리터를 담은 거예요. 그 soc 값이 육십육 퍼센트면 육십육 밀리리터 뿐이 못 담는다는 얘기입니다. 판매자한테 문의해 보니까 이 soc 값이 주행하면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게 올라가는 값이 아니에요. 다른 분들도 새 배터리 한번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이 반품 하려다가 이 배터리를 한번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보겠습니다. 우측이 사 개월 전 soc 삼십구 퍼센트 수치거든요. 지금 변동이 없습니다. 이거는 서지전압 테스터기거든요. 다른 분들 없을 것 같아가지고 사용을 안 했습니다. 이 스파크가 두려운 분들은 이렇게 목장갑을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빠르게 결합해서 장착하면 이 스파크가 덜 튑니다. 접점 구리스를 도포해 줍니다. 이게 접촉 저항을 줄이고 이제 부식을 방지하는 효과가 좀 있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은 뭐 없으셔도 돼요. 배터리 공인비는 배터리 가게랑 이제 일반 정비소 같은 경우 공인비 오만 원 받거든요. 그럼 총 십삼만 원이 들고, 이 타이어 픽스라는 이제 그 업체가 있어요. 출장 서비스는 있는데 구만 원 받더라고요. 눈탱이 맞지 말고 다이 하세요. 이게 엄청 쉬운 다이라 여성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래대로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박스에 담고 이 대문 앞에 놔두면 알아서 얘네들이 이제 회수해 가요.